석유화학계 탑기업, 합성수지, 태양전지, 플라스틱 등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으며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한화라서 행복합니다.
바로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은 에너지화학 기업 중 매출액 2위를 기록, 또한 신재생 에너지에도 놀라운 실적을 기록하며 그 존재감을 뽐내고 있네요. 야구는 맨날 왜 이런데? 한화솔루션 점수는 몇 점일까요? 총 평점 5점 만점에 3.3점으로 복지 및 급여 3.3점, 업무와 삶의 균형 3.4점, 사내문화 3.1점, 승진 기회 및 가능성 3.1점, 경영진 2.7점으로 전체적으로 균등한 점수를 가지고 있네요. 연봉은 얼마나 될까요? 초봉 5,400대, 평균 연봉은 8,600대로 만족스러운 급여 수준, 보수는 넉넉히 챙겨준다. 임금 상승률이 높고 저연차 기준 연봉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성과급도 놀랍습니다. 2022년 800%, 23년에는 700%를 줬었네요. 거기에 각종 수당과 복지 포인트 그리고 가오봉제도까지 24년은 어떨지 기대됩니다. 업무 강도는 어떨까요? 성과 위주의 회사, 생산 엔지니어의 높은 업무 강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더 죽어가는 프로세스, 영혼까지 갈아버리는 곳이었네. 복지는 어떨까요? 통근버스, 주택대출, 학자금 보조, 자기개발, 장기근속보상 등 대기업인 만큼 다양한 복지가 보이지만 복지 격차 좀 있음, 낮은 복지 수준, 복지가 애매함, 복지에 다소 문제가 있다는 글들이 많이 보입니다. 사내 분위기는 좋을까요? 서로 간에 존중을 잘함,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모나지 않다, 다소 딱딱할 수 있는 사내 문화, 의리이지만 약간 개인주의, 공과 사가 구분되는 회사인 것 같네요. 어쩌면 좋을지도? 퇴사율은 얼마나 될까요? 퇴사율은 4%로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네요. 돈은 모든 것을 용서하십니다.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회사 한화솔루션 어떠신가요? I want you.
eTV.